여러분, 정말 오랜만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름의 베를린 브이로그인데요. 라이미의 쾨크라스 먹방으로 영상을 시작해 볼게요. 끝까지 재밌게 봐주세요. 제가 되게 배가 고픈 상태에서 <laughs> 빵집이 되게 많은 곳을 지나가다가 일본식 카페에서 마차, 아이고, 일본식 카페에서는 안 빠지죠? 카메에서 산 마차 티라미수예요. 진짜 촉촉해요. 일단 조금만 잘랐거든요. 일단 요만큼만 먹으려고. 일단은 메이플 시럽이랑 호두는 원래 조합이 진짜 맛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맛이 없을 수가 없는 그런 진짜 맛있어요. 배가 불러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이번에는 멜론빵 보여드릴게요. 네, 되게 소보로 빵처럼 겉에 이렇게 약간 딱딱하면서 달짝지근한 거 붙어있고, 얘를, 아이고, 네, 이렇게 아무것도 안 들어있네요. 저 <laughs> 여기 안에 팥 들어있는 줄 알고 이걸로 고른 건데 이게 아니고 다른 거 안에 팥 들어있었나 봐요. 네. 그래도 이 겉에 이 소보로 때문에 진짜 맛있어요. <laughs> 얘는 우유랑 같이 먹으면 진짜 특히 맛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안에 올리브가 들어있거든요. 그리고 빵은 조금 짭짜름하고 이렇게 쫄깃쫄깃해요. 그래서 얘 진짜 너무 맛있어요. 정말 좋은 친구가 제가 취미로 그림을 어설프지만 그리는 걸 알고 선물로 수채 색연필을 줬어요. 이렇게 정말 많은 색이 들어있는 수채 색연필이고 옆에 사용할 때 필요한 이런 도구들도 막 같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한동안 이제 색연필로 그림을 진짜 안 그렸었는데 다시 한번 그려보고 이 도구도 이용해서 수채화처럼 한번 써보려고요.
사테, 치킨 사테. 미미야, 너 엄청 귀여워. 미미야? 라임아, 선물이 도착했어. 이거 너네 주려고 우리 구독자분이 보내주신 거야. 너 이거 해볼래? 봐봐. 관심 없어? 아니, 내 손 말고 이거. 내 손 말고 이거. 이거 한번 볼까? 뭔지? 이거 한번 볼까요? 보자. 페알렌 엘프라고 하는, 한번 까볼까? 응. 궁금해 죽겠어. 이것 봐. 아, 이게 라임이 거고 이거는 뮤뮤 거. 귀여워. 고양이도 있네. 라임아, 이거 해보자. 이거 그냥 쓱 하면 될 것 같은데. 라임아, 냄새 맡아볼래? 쓱. <laughs> 라임아? 아이고 이뻐. 안 돼! 미미야, 이거 깨물어 먹는 거 아닌데? 이거 해보자, 미미야. 얼마나 이쁜지. 쑥? 슉? <laughs> 미미야, 일로 와봐. 미미야? 아이고 이뻐.
To the sea. I won't cry, I won't cry.
이제 짠?
다 찍었다며.
<laughs>
Nimmt, um mich kennenzulernen. Und wo klar vornherein schon ist, dass das gar keinen bringt hier. Meine persönliche Meinung ist halt auch, dass
Aber komplett durch die ist so.
돌아. 아, 안, 손. 아니지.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Schwierig gleich werden, nur weil es jetzt mal ein bisschen zurückgekommen ist. Aber ich denke auf jeden Fall eher.
Dass wir auf dem Wasser sind, sieht man ja.
Aufgefüttert wahrscheinlich, oder? Von Leuten.
Sehr zutraulich auf jeden Fall. Im Supermarkt sind die immer so teuer.
Ja, brauchst du ja nicht da kaufen, du kriegst den ganzen Sommer hier welche.
여러분들은 올 여름 어떻게 나셨나요? 건강 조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봬요. Tschüss!